11월 16일 일요일. 오늘은 현실 감각이 강해지고 감정보다 이성이 앞서는 날입니다. 오늘 하루는 느리더라도 단단하게, 그리고 감정보다는 마음의 품격을 선택하세요. 그 선택이 내일의 복이 됩니다. 하지만 이성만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마음의 틈도 느껴질 수 있습니다. 띠별로 어떤 흐름이 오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쥐띠. 사람과 관계운이 활짝 열립니다. 그동안 멀게 느껴졌던 사람과 거리가 한순간에 좁혀질 수 있지요. 작은 말 한마디가 인연을 깊게 만들고 따뜻한 눈빛 하나가 복을 부릅니다. 마음을 열면 복이 들어옵니다. 너무 계산적으로 굴지 말고 인간적인 온기를 나눠보세요. 소띠. 고요하고 혼자 있고 싶은 마음이 짙어집니다. 하지만 고요함 속에서 오히려 자기 마음의 방향이 보이게 될 거예요. 책, 음악, 명상처럼 나를 위로해주는 것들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외로움이 아니라 깊어지는 날입니다. 마음을 정리하고 새로운 감정을 맞이할 준비를 하세요. 호랑이띠. 주변 일에 휘말리기 쉬운 날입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누군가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으면 후회할 수도 있어요. 잠시 멈추세요. 말보다 침묵이, 행동보다 관찰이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당신의 직감이 진실을 말해줄 거예요. 토끼띠. 누군가의 말에 상처받거나 예상치 못한 소식에 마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특히 63세 계묘생은 오늘 감정의 굴곡이 심할 수 있습니다. 세상이 시끄러워도 당신의 중심은 잃지 마세요. 바람이 불수록 나무는 뿌리를 깊이 내립니다. 용띠. 작은 불편함이나 예기치 못한 일이 오히려 좋은 전환점이 될 수 있어요. 변화는 불편함의 옷을 입고 옵니다. 당황하지 말고 오히려 그 틈을 통해서 새로운 길을 찾아보세요. 뱀띠. 오늘은 감정이 예민해지고 예술적 감수성이 높아지는 날입니다. 예전의 추억이 떠오르거나 누군가에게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어요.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그 감정을 표현으로 바꿔보세요. 글, 음악, 대화 속에서 마음의 짐이 가벼워집니다. 말띠. 말 한마디가 불필요한 감정을 건드릴 수 있으니 신중하게 대처하세요. 특히 48세 무오생은 인간관계에서 오해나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감정에 불을 끄는 건 침묵이 아니라 이해입니다.
당신이 먼저 이해하려 하면 상대도 마음을 열게 됩니다. 양띠. 오늘은 멈춤이 아닌 전환입니다. 일이 막히면 잠시 쉬세요. 쉬는 것도 흐름의 일부입니다. 그 쉬어가는 틈에 새로운 아이디어가 피어납니다. 특히 23세 계미생은 계획이 어긋나거나 감정 기복이 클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은 과거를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날입니다. 정리정돈, 계획 수정 또는 오랫동안 미뤄둔 일을 마무리하기에 아주 좋아요. 끝이 곧 시작입니다. 과거를 놓아야 새로운 운이 들어옵니다. 닭띠. 오늘은 예술적 영감이 넘치고 감성적인 하루가 될 수 있어요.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도 마음이 크게 움직이지만 그 감정이 창조의 불꽃이 됩니다. 감성은 약함이 아니라 표현의 힘입니다. 당신의 느낌을 세상과 나누세요. 개띠. 누군가의 부탁이나 책임이 갑자기 늘어나도 무리하지 말고 선을 지키세요. 모든 걸 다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당신의 평온이 곧 복입니다. 특히 68세 무술생은 주변 일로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돼지띠. 감정의 파도가 밀려오고 일상의 균형이 흔들릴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또한 정화의 시간입니다. 마음이 복잡할수록 자연을 보세요. 물처럼 흘려보내면 다시 고요해집니다.